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제가 이틀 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비공개 airdrop이 바로 오늘 저녁 9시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 반드시 요 airdrop 이벤트 참여해서 airdrop 코드랑 airdrop 참여하는 방법 받아가서 오늘 저녁에 airdrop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제가 어떻게 airdrop 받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보시고, 드디어 airdrop 오늘 나오니까 여러분들 감사하는 마음 담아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저녁 9시에 비공개 airdrop이 시작되는데 요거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airdrop 관련된 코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만 airdrop 받을 수 있고, airdrop 여러분들 자동 airdrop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해 주셔야 되는 airdrop입니다. 그동안 많이 기다리셨을 건데 이미 저한테 신청해서 코드 받아가신 분도 있고 아직 못 받아가신 분도 있어요. 오늘 방송이 만약 처음이라서 오늘 터지는 저녁 9시 airdrop 관련된 코드라든지 비공개 정보, 그 다음 어떻게 참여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 제가 100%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코인 가지신 분들에 한해서만 드립니다. 코인도 없는데 장난으로 문자 보내지 마세요. 아시겠죠? 하여튼 오늘 저녁 9시에 1대 0.34로 상당히 유력한 요 airdrop 비공개 코드랑 참여하는 방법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선착순 500분에 한해서만 알려드릴게요. 제가 할당량이 500명 밖에 안 되니까 좀 궁금하다, 좀 airdrop 요번에 꼭 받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선착순 500분이니까 빠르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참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오늘 저녁 9시에 발표될 비공개 airdrop 받을 수 있는 비공개 코드, 그 다음에 어떻게 참여하는지 그 참여하는 비공개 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반드시 오늘 저녁 9시에 발표되는 선착순 airdrop 비공개니까 빠르게 받으셔서 여러분들 오늘 돈 좀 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선착순 500분 이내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airdrop 관련된 비공개 코드랑 참여하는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서 airdrop 받을 수 있는 방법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하나 이벤트 더 할게요. 바로 홍콩 ETF 발표로 인해서 이제 내일쯤이나 다음 주쯤에 신규 상장이 유력한 요 코인입니다. 요거 다음 주쯤에 한번 폭등 나올 거니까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 미리 받아보시고 한 10만원, 20만원 소량만 매수하시면 5배, 6배 올라가는 대박 코인입니다. 업비트와 바이낸스의 신규 상장이 임박한 대박 코인이고, 홍콩 세력들이 이제 대략적으로 3조 규모를 들여가지고 상장시킨 다음에 펌핑 줄 거예요. 펌핑 주고 상장될 때 우리는 고점에서 딱 탈출하면 됩니다. 좀 신경 안 쓰고 편하게 한 300에서 500% 정도 돈 벌고 싶다, 나는 머리 아프다, 좀 편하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요 코인이라는 거죠. 요거 조만간에 상장되면 대박 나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소량이라도 좋으니까 10만원, 20만원치만 사보세요. 3배, 5배 갑니다. 자, 신규 상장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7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100% 무료로 신규 상장 유력한 요 대박 코인도 알려드릴게요. 내일 점심쯤에 아마 신규 상장돼서 폭등 나올 거니까 요거는 단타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서 원하시는 정보 무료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